2026학년도 고려대학교 입시 전형 방법부터 최저학력 기준까지 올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만 쏙쏙 정리해드립니다. 1. 전체 구조. 고려대 2026학년도 모집 인원은 약 4,633명입니다. 이 중 수시 56.5%, 정시 43.5% 비율로 나뉩니다. 특이사항은 수시 학생부종합전형 비율이 높고 정시 교과 우수전형 비율도 크게 늘었습니다. 2. 주요 변화 포인트. 2026 고려대 입시는 이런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인공지능학과 신설, 정원 102명, 수시와 정시 모두 선발합니다. 다문화 전형 신설, 수시 학생부종합전형 서류 면접 평가, 학교 추천 전형 변경, 교과 90% 서류 10%로 교과 비중 확대, 교과 성적 산출 방식 일부 조정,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탐구 영역 1과목만 반영, 사이버 국방 전형 체육교육과 최저학력 기준 폐지, 수능 응시 과목 자유화, 수학 확통, 미적분, 기하 모두 인정, 탐구 사회과 구분 없이 선택 가능, 자연계열 과탐 가산점 부활, 과학탐구 선택 시 변환 점수의 3% 추가. 3. 수시 모집 정리. 수시는 다양한 학생부 기반 전형이 있습니다. 수시 전형별 주요 특징. 학교 추천 전형 교과 90% 서류 10% 수능 최저 있음. 학업 우수 전형 서류 100% 수능 최저 있음. 계열적합 전형 1단계 서류, 2단계 면접 수능 최저 없음. 고른기회 전형 다문화 전형 재직자 전형 서류 면접 수능 최저 없음. 사이버 국방 전형 군 면접 체력 검정 포함 수능 최저 없음. 논술 전형 논술 100% 수능 최저 있음 4개 영역 등급 합 8 이내. 특기자 전형 체육교육과 경기 실적 면접, 디자인 조형학부 서류 면접 수능 최저 있음. 4. 정시 모집 정리. 정시는 수능이 핵심입니다. 정시 전형별 주요 특징. 일반 전형 수능 100%, 일부 의대 사이버 국방학과는 면접 추가. 교과 우수 전형 수능 80% 학생부 교과 20%. 특별전형 농어촌 사회배려 특성화고 전형 등 운영. 특이사항. 의과대학은 적성인성 면접 필수. 사이버국방학과는 군 관련 평가 추가. 체육교육과 디자인 조형학부는 수능 70% 실기 30%. 수능 반영 과목. 인문자연 국어, 수학, 탐구 2과목. 디자인 조형학부 수학 없이 국어 탐구. 영어 한국사 감점제. 영어 2등급까지 감점 없음, 3등급부터 감점. 한국사 5등급부터 감점. 5. 학교폭력 반영 강화. 모든 전형에서 학교폭력 이력 반영이 강화되었습니다. 수시 서류평가 시 정성평가로 반영. 논술정시는 총점 감점 처리 최대 20점 감점.
6. 입시 일정. 2025년 기준 주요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시 원서 접수 9월 초 예정, 정시 원서 접수 12월 말 예정, 수능 시험일 2025년 11월 13일 예정. 2026 고려대 입시 핵심 키워드는 교과 강화, 최저 완화, 수능 자유화입니다. 내가 유리한 전형을 정확히 분석하고 미리 전략을 짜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공부한입이었습니다. 모든 수험생들 화이팅!